팔월 이십일일 토요일 아침 말씀 묵상으로 만나 뵙게 돼서 반갑습니다. 우리가 매일매일 말씀으로 하루를 깨운다는 거 쉽지 않은 일이지만 아침마다 새롭게 하시는 하나님의 은혜를 따라 모두 다 승리하는 성일 가족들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함께 기도하고 말씀 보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우리가 말씀을 볼 때 주님의 겸비함과 겸손함을 따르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말씀이 주어짐에 감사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고 이 말씀을 따라 사는 은혜의 삶이 우리의 삶 가운데 온전히 이루어질 수 있도록 주의 성령께서 동행하여 주시옵소서. 또한 말씀을 읽는 것과 묵상으로 그치지 아니하며 주님과 함께 교제하는 기도의 깊은 삶을 경험할 수 있게 하여 주셔서 이전보다 더 나은 삶이 우리의 삶 가운데 영위 될 수 있도록 주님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네, 오늘 아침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말씀은 사사기 팔 장 십 절에서 이십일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우리 말씀 함께 보겠습니다.
이때에 세바와 살문나가 갈골에 있는데 동방 사람의 모든 군대 중에 칼든 자 십이만 명이 죽었고 그 남은 만 오천 명가량은 그들을 따라와서 거기에 있더라. 적군이 안심하고 있는 중에 기드온이 노바와 욕브하 동쪽 장막에 거주하는 자의 길로 올라가서 그 적진을 치니 세바와 살문나가 도망하는지라. 기드온이 그들의 뒤를 추격하여 미디안의 두 왕 세바와 살문나를 사로잡고 그 온 진영을 격파하니라. 요아스의 아들 기드온이 헤레스 비탈 전장에서 돌아오다가 숙곳 사람 중 한 소년을 잡아 그를 신문하매 그가 숙곳의 방백들과 장로들 칠십칠 명을 그에게 적어준지라. 기드온이 숙곳 사람들에게 이르러 말하되
너희가 전에 나를 희롱하여 이르기를 세바와 살문나의 손이 지금 내 손 안에 있다는 거냐? 어찌 우리가 내 피곤한 사람들에게 떡을 주겠느냐 한 그 세바와 살문나를 보라.
하고 그 성읍의 장로들을 붙잡아 들가시와 찔레로 숙곳 사람들을 징벌하고 브누엘 망대를 헐며 그 성읍 사람들을 죽이니라. 이에 그가 세바와 살문나에게 말하되
너희가 다볼에서 죽인 자들은 어떤 사람들이더냐?
그들이 너와 같아서 하나같이 왕자들의 모습과 같더라.
그들은 내 형제들이며 내 어머니 아들들이니라. 여호와께서 살아계심을 두고 맹세하노니 너희가 만일 그들을 살렸더라면 나도 너희를 죽이지 아니하였으리라.
하고 그의 맏아들 여델에게 이르되
일어나 그들을 죽이라.
하였으나 그 소년이 그의 칼을 빼지 못하였으니 이는 아직 어려서 두려워함이었더라. 세바와 살문나가 이르되
네가 일어나 우리를 치라. 사람이 어떠하면 그의 힘도 그러하니라.
하니 기드온이 일어나 세바와 살문나를 죽이고 그들의 낙타목에 있던 초승달 장식들을 떼어서 가지니라.
네, 우리가 기드온 사사의 이야기를 보면서 지난 장을 통하여 미디안 군대와의 싸움을 보게 되었습니다. 기드온과 삼백 용사 그리고 미디안의 군사의 싸움은 실로 말이 안 되는 싸움입니다. 그 숫자를 보기만 하더라도 이거는 싸움이 되지 않는 싸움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께서는 기드온과 함께 하시고 이스라엘과 함께 하셔서 그 싸움을 승리로 이끌어 주십니다. 오늘 우리가 본문을 보다 보면 계속해서 이 기드온과 삼백 용사들이 이 미디안을 추격하는 장면이 나오게 됩니다. 미디안의 왕 세바와 살문나는 전쟁에 대패했습니다. 십삼만 오천 명이라는 대군을 끌고 왔는데 십이만 명을 잃었고요. 이제 남아있는 인원은 만 오천 명가량 정도가 되었습니다. 그래도 이 만 오천 명가량은 삼백 명에 비하면 엄청나게 많은 숫자이죠. 그런데 그들은 쫓겨가기 시작합니다. 자, 그런데 왜 기드온과 이 삼백 용사는 끝까지 이들을 쫓아가는 걸까요? 어떤 일이 벌어지기에, 어떤 결과가 이루어졌기에 기드온은 이 전쟁의 종지부를 찍으려고 했던 걸까요? 오늘 십일 절, 십이 절을 먼저 함께 보시겠습니다. 적군이 안심하고 있는 중에 기드온이 노바와 욕브하 동쪽 장막에 거주하는 자의 길로 올라가서 그 적진을 치니 세바와 살문나가 도망하는지라. 기드온이 그들의 뒤를 추격하며 미디안의 두 왕 세바와 살문나를 사로잡고 그 온 진영을 격파하니라. 미디안 군, 미디안 군사는 아직도 자신들의 숫자가 많았다고 생각했는지 아니면 충분히 멀리 도망왔다고 생각했는지 모르겠지만 오늘 본문에 안심하고 있었습니다. 그러다가 또다시 기습 공격을 당했고 이제는 그 왕 세바와 살문나마저 잡혀버렸습니다. 자, 기드온은 모든 전쟁을 승리로 이끈 것 같습니다. 그런데 돌아오는 길에 생긴 일들을 볼 때, 아, 이 전쟁에 관한 의미들을 우리가 다시금 살펴봐야 할 장면이 나오게 됩니다.
십육 절, 십칠 절을 돌아보면 이런 이야기가 나오죠. 기드온은 자신의 이전에 했던 이야기대로 숙곳에 돌아와서 그 사람들을 들가시와 찔레로 징벌하고 장로들을 징벌합니다. 그리고 브니엘 망대를 헐고 그 성읍 사람들을 죽이기까지 하는 일들을 하게 됩니다. 우리가 앞에 본문과 이 본문을 잘 연결해 보면 기드온의 자존심을 상하게 한 자들에게 복수하는 기드온의 모습을 볼 수 있다라는 거죠. 그래서 그는 최초로 적군이 아니라 동족을 죽인 사사가 되어버리고 마는 겁니다. 자, 미디안 군사들은 이해한다고 쳐도 왜 동족까지 죽이면서 이 기드온이 싸움의 말미를 정리하고 있는지 우리가 보아야 한다는 거죠. 이스라엘을 구원해야 할 사사였습니다. 그런데 우리가 이 본문을 살피다 보면 기드온은 사사임에도 불구하고 굉장히 말장난 같아 보이지만 사사로운 감정에 이끌려서 사사로운 일에 휘둘려서 그 결과를 나타나게 한다라는 것입니다. 왜 지금까지 잘 싸워왔던 기드온이 마지막에 동족을 죽이는 이 비참한 일까지 진행했던 걸까요? 왜 이렇게 무리하면서까지 그 미디안을 끝까지 추격하려고 했고 또한 동족들을 죽이는 일까지 했을까요? 아마 우리가 십팔 절 십구 절에서 그 이유를 밝혀볼 수 있겠는데요. 이에 그가 세바와 살문나에게 말하되 너희가 다볼에서 죽인 자들은 어떠한 사람이 들이더냐 하니 대답하니, 대답하되 그들이 너와 같아서 하나같이 왕자들의 모습과 같더라 하니라. 그가 이르되 그들은 내 형제들이며 내 어머니의 아들들이라. 여호와께서 살아계심을 두고 맹세하노니 너희가 만일 그들을 살렸더라면 나도 너희를 죽이지 아니하였으니라 하고. 자, 이 말씀을 보면 세바와 살문나에 의해서 기드온의 형제들이 죽임을 당했던 것 같습니다. 어떻게 죽었는지는 나와 있지는 않습니다. 다볼에서 죽었다고 하는데 그 전투가 어떻게 일어난 일인지 성경은 이야기하고 있지는 않습니다. 그런데 우리의 상상력을 동원해서 보면 어쨌든 기드온이 이 미디안의 세바와 살문나를 끝까지 집요하게 물고 늘어지고 생포했던 이유는 그들의 형제들의 죽음에 대한 비참함, 그 복수에 대한 생각 때문이라는 것을 알 수가 있다라는 것이죠. 하나님께서 이 기드온의 행동을 어느 정도 이해할 수는 있을 것 같다라고 본문이 기록하는 것 같지만 다른 한편으로 생각해 보면 그렇기 때문에 더욱더 큰 문제가 있습니다.
동족을 죽인 이유도 마찬가지입니다. 그 동족이 자신들의 편에 서지 아니하고 여전히 미디안의 두 왕에게 기대고 있었기 때문에 그들을 조롱했음에 그들을 죽이는 사건이 일어났고, 또한 이 미디안 군사들, 미디안 왕은 그들의 형제를 죽였다는 이유만으로 끝까지 그들을 생포하고 마지막에 비참한 죽음을 맞이하게 합니다. 자, 전쟁에서 승리했습니다. 하나님의 말씀대로 미디안과의 싸움에서 이겼습니다. 대승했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의 절대적인 지지를 받는 자들이 되었습니다. 그런데 그 어디에서도 이 전쟁의 마무리 가운데는 하나님의 언약을 지키는 백성다운 모습은 성경이 기록하고 있지 않습니다. 그러면 우리가 이 말씀을 다시 한번 생각해 볼 때 과연 이스라엘 백성, 하나님의 언약 백성, 하나님의 계약 백성의 모습은 어떻게 해야 하는 걸까요? 기드온의 나머지 생애는 왜 하나님이 기대하시는 사사의 모습으로 마무리되지 못했을까요? 그는 실제적으로 왕이 되진 않았지만 왕의 권력을 누리면서 살았습니다. 그 권력의 사유화가 결국에 세습에까지 이르게 되는 겁니다. 그래서 오늘 이 말씀을 다시 한번 묵상할 때 우리가 하나님의 백성으로 이 땅 가운데서 승리하는 것이 중요한 것이 아니라 승리했음에도 불구하고 그 이후의 삶, 그리고 승리를 함에 있어서 그 원인과 이유가 어디에 있는지를 명확하게 기억해야 한다는 사실입니다. 사적인 원한이나 감정이 하나님의 백성의 정체성을 잃어버리게 만들 수도 있기 때문입니다. 우리를 힘들게 만드는 신앙생활의 어려움 시험들은 대부분 이런 관계들로부터 시작되는 것을 경험합니다. 큰 문제가 아니라 굉장히 사적이고 사사로운 일들이 우리의 정체성을 잃어버리게 하고 쉽게 분노하게 하고 쉽게 감정에 휩싸여서 하나님과 아무런 상관이 없는 것처럼 만들어버릴 때가 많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멈추어야 할 때 멈추지 못하고 그 감정에 몰입하여서 싸움 계속하다가 비극적인 결과를 초래하게 만드는 거죠. 우리가 오늘 이 본문을 통하여서 다시 한번 기억하기를 원합니다. 우리는 그리스도인들입니다. 하나님과 언약 안에, 약속 안에 있는 하나님의 백성이고 자녀입니다. 그러면 우리가 무엇을 기억해야 할까요? 우리를 무너뜨리는 여러 가지 영적인 전쟁 가운데 있는 우리가 패하지 않고 넘어지지 않기 위해서는 이 사사로운 감정에 흔들리고 넘어져서는 안 된다라는 것이죠.
아무짝에도 쓸모없는 사사로운 전쟁에 힘을 쓰느라 영적인 에너지를 낭비하고 있다면 그것을 돌이켜 정말로 하나님께서 중요하게 여기시는 것이 무엇인지 바르게 보아야 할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의 정체성은 우리가 살아가고 있는 모든 순간에 빈번하게 일어날 수 있는 영적 전쟁을 통해서 분명히 드러나야 하는 것입니다. 오늘도 우리가 수많은 것들과 갈등하고 싸워나가게 됩니다. 그 대부분의 원인은 하나님의 말씀과 대적하는 영적인 전쟁일 것입니다. 왜 그렇게 싸우고 계십니까? 무엇 때문에 싸우십니까? 그 싸움을 통해서 우리가 과연 얻는 것이 무엇입니까? 그 본질을 잘 볼 수 있어야 하는 것입니다. 오늘 말씀을 통해서 그래서 오늘 평생 우리가 싸워야 할 영적인 싸움의 본질을 분명히 기억하시기를 바랍니다. 하나님께서 맡겨주신 일이라고 생각하고 하나님께서 맡겨주신 약속이라고 믿는다면 우리가 믿음 가운데 이 본질을 기억하면서 마땅히 싸워야 할 것, 대적해야 할 것에 확실한 모습을 보이며 사사로운 것에 휘둘리지 않는 저와 여러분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하나님의 언약 백성의 정체성을 잃어버리지 않도록 오늘도 노력할 수 있고 그리하여서 하나님 늘 은혜 안에 거하게 하여 주옵소서. 성령님의 도우심과 인도하심 아래 우리가 사사로운 감정에 개인적인 분노와 원한을 쌓는 삶이 아니라 하나님 나라의 복된 삶을 살아갈 수 있기를 간구하고 또 간구하는 저와 여러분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보면서 하나님 그 결말을 보는 것이 아니라 그 결말 승리를 위하여서 싸워왔던 모든 과정에 하나님께서 하셨고 하나님께서 무엇 때문에 이 전쟁을 이루게 하셨으며 승리하게 하셨는지 바르게 보게 하여 주시옵소서. 개인적인 사사로운 감정에 휩싸여서 우리가 그 일들을 그르치는 삶이 아니라 정말로 그 본질을 벗어나 자기의 욕심과 정욕을 구하는 삶이 아니라 하나님의 의가 드러나기 위하여 우리가 과연 무엇에 집중해야 하는지 바르게 볼 수 있는 영적인 분별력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그 분별력을 얻기 위하여 하나님의 은혜에서 떠나지 않을 수 있도록 말씀과 기도 묵상하는 일에 게으르지 않게 하여 주옵시고, 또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성령의 도우심과 인도하심으로 말미암아 내 발걸음 발걸음마다 주님의 뜻이 이루어지는 놀라운 역사를 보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리하여서 매 순간 오히려 승리의 기쁨을 맛볼 수 있는 우리 모든 사랑하는 성일 가족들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네, 이제 개인적으로 기도의 제목 가지고 더 깊은 기도 나누시고 묵상의 시간들 가지시면 좋겠습니다. 나라와 교회와 민족을 위하여서도 우리 함께 중보하여 기도해 주시기를 바랍니다.